아, 안녕하세요. 오늘 부자가 되는 방법을 얘기해 볼 DitoWorld의 김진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열렬하게 환영받은 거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고마워요, 친구들. 물어볼게. 나는 부자가 되고 싶다. 손! 부자가 되고 싶다. 아, 제일 먼저 손 들었어. 왜 부자가 되고 싶어?
제이의 이재용의 삶을 체험하고 싶거든요.
머리 아프지 않을까? 돈이 너무 많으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자, 왜 부자가 되고 싶어?
행복해지고 맛있는 걸 많이 먹고.
음, 행복해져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싶어서. 자, 왜 부자가 되고 싶어?
미국에 있는 친척을 만나고 싶어서.
어, 그치. 왜 부자가 되고 싶어?
부모님한테 효도도 하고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하고 싶어서.
자, 그러면 한번 물어볼게. 부자가 뭘까? 어, 깜짝이야. <laughs> 자, 부자가 뭘까?
일론 머스크.
걔는 원래 부자고, 그치? 자, 부자가 뭘까?
돈이 많은 사람.
돈이 많은 사람. 자, 부자가 뭘까?
돈이 많은 사람.
그래, 돈이 많은 사람 부자. 또 행복이 많은 사람?
행복이 많은 사람.
음, 그 갑자기 정해놨는데 친구들한테 돈 많으면 뭐 해보고 싶냐고 물어보면 건물주 얘기하지 않니?
네, 맞아요.
맞지? 그렇게 건물 많은 사람들도 부자가 되겠지, 그지? 땅이 많거나 돈이 많거나 건물을 많은 사람들 우리 부자라고 하는데 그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재물이라고 얘기해. 재물. 재물. 그래서 네이버에 검색해봤어. 부자는 재물이 많아서 살림이 넉넉한 사람을 부자라고 얘기를 한대. 다른 나라 말로 부자를 뭐라고 선생님 조사해봤어. 자, 우리 영어로 이렇게 한번 가볼게. 자, 영어로 부자를 뭐라고?
Rich person.
아유, 형 좀 꼬였어. 자, 중국어로 뭐라고?
푸른.
어, 자, 필리핀 말로?
아이언맨.
자, 우리 베트남 좋아한다 그랬지. 베트남 말로?
조생.
와, 자, 일본 말로?
모치.
자, 인도네시아 말로?
Orang kaya.
Orang kaya. 자, 오랑캐 아니고 orang kaya, 그지? 자, 이런 말들이 왜 다 있을까? 다들 모든 나라들도 부자가 되는 걸 다 원하기 때문에 별도의 말들을 만들어 놓은 거지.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얼마의 돈이 있으면 부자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잘 생각해 봐. 자, 일억이 있으면 우리 뭐 할 수 있냐면 십 년 동안 매일 짜장면 세 번씩 먹을 수 있어. 어, 매일. 자, 십억이 있으면 뭘 할 수 있냐면 오십 년 동안 매일 놀이동산 갈 수 있어. 자, 삼십억이 있으면 팔십 년 동안 매일 제주도 비행기 타고 갈 수 있어. 자, 백억이 있으면 매일 파티할 수 있어. 자, 그러면 너희들 생각하기에 일억, 십억, 삼십억, 백억 중에 어느 정도 있으면 부자의 시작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손 올려봐. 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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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바닥. 하나, 둘, 셋! 사 번, 일 번, 사 번, 이 번. 어, 왜 이 번이라 생각해?
어, 아니 십억 정도 있으면은 음. 어, 충분할 것 같아가지고.
오, 그거 좋은 생각이야. 자, 우리 친구에서.
가장 많은 돈이 있는 사람이 부자이니까요.
그렇지. 그것도 맞는 얘기죠. 선생님 질문은 얼마 정도 갖고 있으면 시작일까였으니까. 그것도 어떤 맞는 얘기야. 자,
뭔가 이제 한 백억 정도 있어야지 뭔가 이제 부자의 시작이라고 할 수.
부자인 것 같아. 아, 진짜. 자, 우리 친구는 아까 몇 번이었지?
일 분이요.
일 번. 왜?
요즘 물, 짜장면이 비싼데 십 년 동안 매일이, 매일 세 번씩이면은 저 정도면 이미 부잔데.
그렇지. 이 정도도 부자가 될 수 있지. 조사를 선생님이 해봤는데 한 십억 정도 있으면 이제 부자의 시작이라고 많이 얘기를 한대. 이거 봐봐. 우리나라 가구, 가구가 뭐냐면 집. 집에 십억 이상 갖고 있는 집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된대. 십 퍼센트는 무슨 얘기냐면 열 집 중에 한 집 정도가 한 십억 정도를 갖고 있대. 그렇다는 얘기는 십 퍼센트 정도 범위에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 가구들이 부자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우리가 만약에 십억이 있다. 뭐 하고 싶어?
차 사고 싶어요.
차 사고, 아, 선생님도 차 사고 싶다. 어, 뭐 하고 싶어?
게임 아이템에
게임 아이템? 어, 그럴 수 있지. 또 뭐 하고 싶어?
세계여행이요.
어, 할 수 있지. 또.
저도 세계여행.
자, 그러면 우리가 방금 얘기한 것들 있지? 그거를 한번 적어보려고 해. 자, 우리 워크지 한번 펴볼까? 워크지에 우리 일, 이, 삼 번 내가 십억 부자가 됐어. 그러면 무엇 하고 싶은지 한 세 개만 적어볼게. 그리고 왜 그런지. 선생님이 다른 수업에서 했던 거 있는데 하와이 호텔에서 한 달 살고 싶대. 티비에 보니까 하와이가 너무 멋져 보여. 이런 친구도 있었고, 게임방을 만들고 싶대. 자꾸 엄마 잔소리해서. <laughs> 그런 친구도 있었어. 친구들이 하고 싶은 거 한 세 가지 정도만 한번 적어보고 왜 그런지 한번 적어볼게요. 한번 적어봅시다. 다 괜찮아요. 친구들 그냥 아무거나 생각나는 대로 적으면 돼요. 사고 싶은 거 다 적어봐도 되고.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어떻게 적었는지 한번 얘기 한번 해봅시다. 어, 이렇게 순서대로 해볼게. 규리부터.
건물을 사고 싶다. 왜냐하면 나의 이름으로 생긴 건물을 가지고 싶어서. 두 번째는 캠핑카를 사고 싶다. 왜냐하면 차박을 해보고 싶어서.
음.
그리고 세 번째는 나의 개인 뷔페를 열고 싶다. 왜냐하면 맛있는 것을 많이 먹고 싶어서.
어, 개인 뷔페? 개인 뷔페가 무슨 의미일까?
내가 초대한 사람만 올 수 있는.
아, 파티 같이. 어, 멋있는데? 잘 들어야 돼, 친구들. 잘 듣고, 여기 두 개, 두 칸 비워놨잖아. 친구들 얘기 들은 것 중에 마음에 드는 거 두 칸을 채울 거니까 잘 들어봐봐. 들으면서 채워도 돼.
미국 가기고요.
음.
일 번은 이유는 치-, 친척을 만나러 가고 싶어서. 이 번은 금가루 스테이크 먹기 먹어보고 싶어서.
음. 그치.
삼 번 현질하기 게임 잘하려고.
아, 현질. 많은 친구들의 꿈이에요, 현질. 우리 류노.
게임 아이템을 살고 싶다. 게임을 잘하게 되니까. 세계 여행을 하고 싶다. 그냥.
그냥 그럴 수 있지.
저는 첫 번째는 부모님께 일억씩 드리기.
어, 진짜? 오, 효녀인데? <laughs>
왜냐하면 저를 키워주시면서 많은 비용이 나가고 열심히 조심히 보살펴 주셔서 있고, 두 번째는 바닷가 쪽에 예쁜 집을 만들어가지고 살고 싶습니다.
음. 어. 음.
왜냐하면은 편안하게 자유시간을 가지고 싶어서요.
아, 그러네. 자, 우리 친구들 얘기 들어봤잖아. 한 두 개 정도 한번 더 생각해서 적어볼까? 친구들 얘기 들려준 게 마음에 드는 거 두 개. 한번 적어봅시다.
친구들, 선생님이 부자가 되면 하고 싶은 일을 적게 할까? 혹시 왜 그런지 생각나는 사람? 어, 왜 할 것 같아?
약간 돈을 흥청망청 쓰지 않고 그냥 음. 효율적이게.
어, 효율적이게 쓰게 하기 위해서. 어, 그것도 맞아. 또 생각나는 사람?
음, 돈을 약간 실용 있게.
음, 실용적으로 음, 쓰게 할 수 있게. 우리 은찬이는?
돈 낭비를 막게 하려고.
아, 돈 낭비를 막게 하려고. 다 맞는 얘기야. 다 맞는 얘기인데 우리 오늘 주제가 뭐지? 주제가? 우리 주제가 뭘까? 부자가 되기, 부자 되기잖아. 부자 되려면 제일 첫 번째는 뭐냐면 내가 부자가 되면 뭘 하고 싶은지, 어떻게 하고 싶은지 목적을 생각하는 게 첫 번째거든. 그래서 한번 적어보라고 한 거야. 자, 그러면 다섯 개 적었잖아. 그 중에서 정말 나 이거 하나 하고 싶다. 그거 동그라미 쳐봐. 나 이거 정말 무조건 하고 싶다. 동그라미. 옆에 빈칸 있잖아. 빈칸에다가 내가 동그라미 친 모습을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왜 그러냐면 나의 꿈을 구체적으로 생각해 본다는 거야. 이렇게 그리면 돼. 나 빌딩주가 되고 싶어. 빌딩 그리면 돼, 그지? 스마트폰 사고 스마트폰 그리면 되고. 가볍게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 그림을 그리면서 내가 부자가 되면 하고 싶은 꿈을 생각해 보는 거지. 그래서 그려보라고 하는 거야. 마음대로 그려도 돼. 그리고 친구들한테 내가 뭘 그렸는지 얘기만 하면 되는 거야. 우리 마무리를 해볼게요. 선생님이 왜 그림을 그리라고 얘기를 했냐면 우리 친구들의 꿈을 그림을 그리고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겨야 돈을 모을 거 아니야. 그지? 그 마음이 생기기 위해서 목표를 설정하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뭘 그렸는지 친구들한테 한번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음식들 사이에서 엄청난 큰 접시를 가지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 게 소원입니다.
아, 남길 거야, 안 남길 거야?
남기면은 이제 다른 친구들.
그럴 수 있지, 그지? 당근 친구들한테 안아주고, 어, 좋아. 박수! 자, 박수. 자, 우리 은찬이.
친척을 만나기 위해 미국으로 가는 부자의 삶을 그려보았습니다.
이야, 멋있다. 자, 박수! 자, 우리 윤호.
스키비디 토일렛에서 나오는 그 억타들을
보여줘야지. 어, 그래, 자, 박수! 자, 그걸 하고 싶다는 거야, 부자가 되면?
이걸 사고 싶던.
하고 싶다는 거야? 오, 오케이. 그리고 우리 윤호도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저는 부자 되면 바닷가에서 집을 만들어서 편안하게 살고 싶습니다.
음. 아, 선생님 살고 싶다. 자, 박수. 자, 친구들. 친구들이 만든 이 지금 그린 이 꿈들은 분명히 이루어질 거라 생각을 해. 왜냐? 너희들이 시작을 했으니까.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부자가 되기 위한 첫 발은 뭘까? 어, 뭘 것 같아?
노력.
노력, 또 저축, 또
저축.
인성.
인성. 자, 선생님이 어떻게 계속 얘기해서 부자가 되기 위한 첫 발은 다 맞는 얘기야. 맞는 얘기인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생각하기. 내가 부자가 되면 뭘 하고 싶은지 생각하기. 그래야 부자가 되면 노력을 하고 뭐 돈도 모으고 할 거잖아. 자, 그래서 우리 부자가 된 첫 발은 뭐다?
부자가 되면 뭐 할지 생각하기.
자, 우리 친구들이 부자가 되기 위한 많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멋진 모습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수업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네. 그러면 뒤에 오늘 기억에 남는 거 한 줄 한번 적어보고 보드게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윤호부터 한번 얘기해볼까? 자, 윤호.
어, 기억에 남는 거는 내게 십억이 생긴다면은 무엇을 할지가 가장 기억에 남고 오늘 느낀 건 부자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제가 부자가 된다면 무엇을 할지 생각도 해봐서 재미있었습니다.
음. 어, 박수. 야, 멋있다. 자, 우리 류노.
부자다, 부자가 되기 위한 첫 발은 부자가 되면 뭐 할지 생각하기.
어, 자, 박수. 자, 네, 은찬이.
부자가 되면 하고 싶은 거 그리기. 음. 저축해야겠다.
저축해야겠다. 박수. 나쁘지 않아. 자, 규리.
하고 싶은 것을 그리기, 그리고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많은 생각이 필요하구나.
아, 자, 박수. 자, 우리 친구들 고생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부자가 되려면 뭘 해야 될까? 어떤 생각도 하지만 돈을 좀 모아야 되잖아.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지에 대한 보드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이제 또 보드게임을 할 건데 이 보드게임의 이름은 부자 게임이야, 부자. 나 아까 부자 되고 싶다. 손 들었지? 시. 그지? 그지? 아, 주제는 이거야. 노력하면 부자가 될 수 있어. 게임을 잘해서 돈을 많이 벌면 부자가 될 수 있겠지. 그래서 이 게임을 가지고 돈을 많이 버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게임 규칙 카드가 있어. 카드는 잘 섞고 세 장씩 나눠줄 거야, 선생님이. 그리고 카드를 바닥에 좀 놔줄 거고 남은 카드 잘 섞어서 뒷면에 놓을 거야. 그걸 더미라고 얘기할 겁니다. 가위바위보의 순서를 정할 거고 일 등부터 할 건데 여기 보면 돈이나 색깔이 똑같은 거를 바닥에 있는 거를 놓으면 내가 가져갈 수 있어. 만약에 바닥에 똑같은 게 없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
그냥 어, 버리는 거야. 바닥에 놓, 놓는 거야. 다른 친구 가져갈 수 있겠지? 그렇게 하는 게임이고, 우리가 부자가 되려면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야 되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일단 적어놓은 거야. 내려놓을 때는 무조건 내용을 읽고 내려놓는 거. 그 다음에 옆에 사람 카드를 뽑는다거나 가위바위보 하는 거 있어. 그거는 특수카드 요청이 나오면 실행해서 친구들 같이 게임을 하면 될 것 같아. 이해했어요?
네.
자, 가위바위보 하면서 가위바위보. 오, 은우 일 등. 자, 은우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용돈 기입장을 꾸준히 적는 습관으로 돈 낭비를 막았습니다.
오. 그러면 한 장 가져가야지. 그치?
달러에 투자하고 환차 이익을 받았습니다.
적금 만기 이자를 받았습니다. 어, 다음 차례인 사람이 한 번 쉽니다.
그렇죠. 패스.
오만 원으로 부모님 결혼 기념일 축하 선물을 구매했습니다. 어, 왼쪽 사람의 카드 한 장을 골라서 가져옵니다.
그리고 얘는 버리고.
명절날 심부름하고 칭찬과 용돈을 두 배로 받았습니다.
배당주에 투자하고 배당금을 받았습니다.
도서관 책 정리를 돕고 노력 용돈을 받았습니다.
어려운 사람을 돕는 재단에 기부를 했습니다.
용돈 관리를 열심히 하고 칭찬 용돈을 받았습니다.
삼 개월 동안 빨래 개기를 돕고 노력 용돈을 받았습니다. 왼쪽 사람의 카드 한 장을 골라서 버립니다.
응? 바닥에 내려놓으면 돼요. 응.
보드게임을 함께하는 친구들에게 너희는 최고야 인사로 마음을 표현합니다. 너희는 최고야.
실내화를 빨고 노력 용돈을 받았습니다.
오른쪽 친구와 가위바위보를 하고 이기면 카드 한 장을 뽑아옵니다. 지면 아무 일도 안 생깁니다. 안 내면 가위바위보.
육 개월 동안 청소기 담당을 하고 노력 용돈을 받았습니다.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큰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자, 그러면 여기서 점수 세는 법이 있는데 색깔별로 한번 다 얼마인지 더 해보자.
오십구, 육십칠.
육십칠. 어, 저기 윤는
음, 저 이십사요.
이십사. 자, 여기에 똑같은 그림은 한 번 더 더하는 거야. 육십칠에 육십구, 칠십일, 칠십육.
같은 거 없어요. 그냥 이만이에요.
자, 우리 이십 얼마?
이십육이요.
자, 얼마 몇 점?
삼십사 점.
자, 우리 일 등 규리. 자, 규리 박수. 야. 자, 우리 친구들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 우리 읽어보면서 내려놨잖아. 이렇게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들을 우리 선생님이 얘기를 해줘 본 거야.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이렇게 집에서도 같이 하면 앞으로도 큰 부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우리 이제부터 신체 놀이 한번 해보도록 할까?
자, 이제부터 선생님이랑 즐겁게 게임 활동을 한번 해볼 거야. 우리 친구들 비행기 타본 적 있어? 네. 이코노미석이란 곳이 있고 비즈니스석이란 게 있고 일 등석이라는 곳이 있어. 혹시 알고 있니? 네. 선생님은 아직 이코노미석밖에 못 타봤어. 근데 우리 점점점 우리 비싼 돈을 주고 탈수록 더 좋고 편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대. 그래서 우리는 오늘 게임을 할 때 이코노미석은 보통 사람이라고 할 거고 비즈니스석은 조금 부자라고 할 거야. 우리가 부자를 지금 동안 배워왔지. 그래서 일 등석은 많이 부자라고 할 거야. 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게임을 하면서 많이 부자가 돼서 우리 일 등석에 더 많이 앉아 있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할 수 있겠죠? 자, 우리 게임하는 방법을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우리 게임은 아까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열심히 노력해서 부자가 돼서 일 등석에 더 많이 앉는 거야. 노력하는 모습은 무엇으로 할 거냐면 의자를 두 바퀴를 도는 노력으로 부자가 될 수 있어. 그리고 그 뒤에 묵찌빠를 해가지고 이기면은 점점점 더 부자가 될 수 있어. 우리 지금부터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선생님이 그래서 준비해 온 게 있는데요. 일 등석 승객 명단이야. 우리 친구들이 지금 내 친구가 동시에 게임을 진행을 할 건데 우리 일 등석에 앉기 위해 우리 친구들 이름을 한번 적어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규리. 자, 우리 DitoWorld 비행기에 탑승해주는 우리 친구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비행기를 타서 재미난 게임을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우리 보통 사람, 조금 부자, 많이 부자 이렇게 나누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가위바위보를 할 거예요. 자, 우리 네 친구가 같이 가위바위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자, 좋았어. 지금부터 비행기가 이륙하도록 할 건데요. 우리 좌석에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출발! 쑥쑥쑥쑥쑥쑥 쑥쑥 돌리고 돌리고. <laughs>
찌찌빠, 찌찌빠, 빠빠찌, 빠삐로라.
묵묵빠, 빠빠찌, 빠빠빠.
자, 그러면 다시 출발합니다. 한 바퀴, 두 바퀴. 자, 누구랑 가위바위보 할 것인가? 가위바위보. 아, 다시 출발하세요. 한 바퀴, 두 바퀴. 우리 더 많이 부자 돼서 일 등석도 도전해 주세요. 자.
아, 인사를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이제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만! 류노가 두 번, 그 다음에 규리가 세 번 일 등석에 앉았습니다. 자, 우리 규리한테 박수! 우리 친구들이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노력을 하다 보니까 보통 사람에서 조금 부자에서 멈추기도 했지만 나중에 우리 친구들이 더 즐겁게 움직이다 보니까 일 등석에 앉기 위해서 노력을 했잖아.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언제나 즐겁게 노력하면서 우리 나중에 큰 부자가 돼서 다시 만나도록 해요. 자, 박수!